고등학교 1학년 문제 만들어 볼게요. B가 먼저 나와야 돼? C가 먼저 나와야 돼? 여러분, B가 나오고 그 다음에 C가 나와야 되죠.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죠. 아, 근데 이렇게 내겠냐고요. 고3인데 이렇게 내겠어? A에 some 있고 C에 others 있고 이렇게 내겠니? 니네가 출제자야. 니네 인생에 달려있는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야. 이렇게 짜치고 이렇게 쉽게 내겠어? 안 내겠죠. 이해되니? 자, 이제 문제는 이렇게 내는 거야. 잘 보세요. 여기에 former라는 말이 있긴 해요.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지. 근데 죽었다 깨어나도 A, C 그리고 B 중간에 latter라는 말이 없어요. 이러면 이제 고민되는 거죠. 왜? 얘 다음엔 얘가 나와야 된다고 배웠는데 얘 다음에 후자가 없어. 문제는 이렇게 내거나 아예 안 보이게 하거나. B에 former 있지. 근데 이 B 안에 latter도 같이 있어. B 전체에 former latter가 다 있는 거야. 별다른 힌트가 안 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자, 근데 봐봐. 근데 후자라는 말을 뭘로 대신한 거야? 둘, 셋! however로 대신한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다른 대조 표현으로 바꿔도 된다는 얘기야. 전자 나온다고 무조건 latter 나온다라는 법 없단 말이야. 이해되니?